안녕하세요. 정원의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laughs> 함안 뚝방길입니다. 네, 황금들녘, 집사리, 의자 <laughs> 다 좋은 곳이더군요. 정열의 집사리 너무 예쁘죠? 가을엔 코스모스 <laughs> 예뻐 보이네요. 오후에 함안뚝을 갔는데요. 뚝방길에는 이래 바람이 산들산들 불고 있습니다. 그 뚝방길에는 이렇게 집사리가 양옆에 심어져 있어요. 물들고 있더군요. 저는 집사리를 처음 이렇게 봤어요. 많이 있는 걸. 아, 드론 금지구역이라고 써있네요. 아, 가을에 코스모스. 코스모스 한들한들. <laughs> 저도 모르게 노래가 나왔어요. <laughs> 저곳이 자, 집사리가 저 뚝방에 저렇게 쭉 있죠. 네. 평일이었는데도 사람이 많더군요. 사람 없이 찍는다고 <laughs> 많이 노력했는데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가을에 꽃밭입니다.
꽃이 시들었지만 그래도 아직도 이쁘더군요. 네. 그리고 활짝 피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꽃밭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황화 코스모스 길이고요. 네. 엄청나죠? 여기는 백일홍 꽃밭이에요. 네, 백일홍. <laughs> 토마에 폰에 담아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이렇게 그림자가 잡혔더군요. 팔을 쭉 뻗어봤어요. 조금이라도 더 꽃을 담고 싶어서요. 그렇게 해서 나온 사진들입니다. <laughs> 팔을 쭉 뻗고 있죠? <laughs> 여기는 백일홍 꽃밭입니다. 백일홍 꽃밭길을 걷고 있고요. 너무도 이쁘죠?
응.
<laughs> 같이 간 좋은 분들과 대화를 잠깐 나눴어요. 응이라는 말 <laughs> 크게 들렸죠? 네. 너무나 좋은 분들과 같이 여행을 하게 돼서 정말 즐거웠답니다. 여기는 코스모스, 이쪽은 황화 코스모스. <laughs>
아, 좋다. 역광이네.
<laughs> 역광이라 또 이렇게 찍다 보니 제 그림자가 보였네요. 아, 코스모스 너무 예쁘죠? 네. 참 좋다. 그죠? 여기는 백일홍 꽃밭입니다. <laughs> 백일홍 꽃색이 참 여러 가지가 있더군요. 네.
아, 코스모스 꽃밭 너무 예쁘거든요. 그죠? 아, 저렇게 끝이 안 보이는 꽃밭입니다. 해가 기울고 있죠? 네. 해를 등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황화 코스모스, 코스모스 이렇게 꽃밭이 있네요. 끝이 안 보여요. 끝까지는 다녀올 수가 없었답니다. 가고 싶었지만 해가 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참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정말 운이 좋았죠. 이렇게 멋진 꽃밭을 갈 수 있어서. 아, 여기에 제 손가락이 나왔네요. 이거를 어이구, 편집을 했는데 나왔네요. 나중에 다시 편집할 수 있으면 해야겠어요. 네. 잠시 쉬어가라고 의자도 있네요. <laughs> 아, 참 센스 좋아요. 저도 이렇게 세월이 가다 보니까 잠시 앉을 곳이 필요하더라고요. 사회가 노령화로 되고 있잖아요. 이런 배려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코스모스. 코스모스 너무 좋죠. 아, 이뻐요. 코스모스.
이렇게 어머 어머, 이게 뭔 난리야. <laughs> 초보자 촬영 솜씨가 아유 이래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우, 놀라셨다면 죄송하고요. 자, 코스모스 길 걸어봅시다. 아, 너무 예쁘죠? 강한 코스모스 백일홍. 아, 백일홍. 여기는 백일홍 꽃밭이에요. 와, 진짜 예쁘죠? 아, 예뻐, 예뻐. 와, 끝이 안 보여요. 끝이. 부지런히 걸어 다녔거든요. 네. 아, 진짜 천천히 담고 싶었지만, 아, 너무 넓어요. <laughs> 그래도 저 나무 있는 데까지는 가야겠다는 생각에 부지런히 걸었답니다. 네, 백일홍 꽃밭. 아, 어지럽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네, 조금 느린 배속으로 보시면 어떨까 조금 걱정이 되는 제 촬영 기술입니다. 많이 걱정됩니다. 아유, 세상에나. 이뻐요. 백일홍 얼마나 이뻐요. 백일홍 겹겹이. 아, 이쁘다, 그죠? 색상도 너무 좋아요. 여기는 천일홍 꽃밭입니다. 분홍, 연분홍 천일홍과 찐분홍 천일홍이 피어 있더군요. 네. 저도 찐분홍을 2년째 키우고 있는데요. 그게 단연초인 것 같아요. 벌써 2년째 가고 있습니다. 마무리 단계 2년째. 3년째 어떻게 될란가. 올해도 어떻게 겨울을 잘 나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백일홍 분홍색과 찐 분홍색이 있습니다. 백일홍이 지금 우리 베란다에 한 그루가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될란지 궁금합니다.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람개비 이돈들이 있는데 바람이 안 불어요. 이쪽에는. 뚝방길에는 살랑살랑 불었는데 여기는 바람개비가 쉬고 있네요. 아유, 제 모습 봐봐요. 살이 촬영한다고 이런 모습이 찍혔는지도 몰랐습니다. <laughs> 요 백일홍 색상이 너무 곱죠? 요 아이는 겹겹이 진짜 이뻐요. 여기는 천일홍 꽃밭이고요. 아, 요 나무까지 왔습니다. 나무까지 이렇게. 여기는 코스모스. 정말 가꾼다고 노력을 많이 했겠죠. 대단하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너무 대단하세요. 아, 진짜 덕분에 이렇게 멋진 꽃을 봤습니다. 아우, 너무 좋죠. 팔이 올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또 안 올렸네요. <laughs> 제 그림자가 이렇게 잡히는 줄 모르고 이렇게 정신없이 찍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길 걸어볼까요? 코스모스 길. 이쪽 길도 있고 이쪽 길도 있고. 아, 진짜 좋다, 그죠? 아우, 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우, 제 그림자가 없었으면 더 좋았지 않나 싶네요. 아, 역광이다 보니 아, 좀 어지럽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코스모스 길을 걷고 있습니다. 코스모스 길. 코스모스 한들한들 비어있는 길. <laughs> 목소리 안 나오는 목소리를 한번 노래를 흥얼거려 봤습니다. 아, 이쁘다. 그래, 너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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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도 이쁘다. 이쁘다. <laughs> 너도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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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일홍 꽃밭. 여기는 함안 뚝방의 꽃밭입니다. 혹시나 안 가보신 분 빠른 시일 안에 가시면 꽃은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진 꽃 찍고 지금 한창인 꽃밭도 있습니다. 여기는 한창이에요. 네. 여기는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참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끝이 안 보여요. 꽃밭이. 아, 진짜 이쁘다. 코스모스 길. 아, 이건 잘했네요. 그죠? <laughs> 아, 백일홍. 아버지는 마당 꽃밭에 백일홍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가꾸고 꽃을 피우고서는 그 꽃을 보면서 아, 그거 참 이쁘다. 아, 그거 참 신기하다. 그거는 참 이쁘다. 이러셨답니다. 백일홍을 보면 문득문득 생각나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도 잘 계시기를 바라봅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